네, 오늘은 파마산 치즈를 활용해서 그 누구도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알리오의 올리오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<목소리> 재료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. 잘 따라와요. 제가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는 엄마가 많이 아팠어요. 그리고 길고양이 하루를 구조하고 돌보면서 매장 운영까지 하느라 시간이 없었고요. 다행히 엄마는 지금 병원에서 치료를 잘 받고 계시고 길고양이 하루는 작업실에서 저와 함께 잘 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걱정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